수트 업그레이드.
변신!
<laughs>
변신. 돈!
야, 개간지다.
고로검 용서하지 않겠다! 가면라이더! 블랙!
와, 안 멋있는데? 별로 그렇게 바뀐 게 없는데?
진짜네?
자, 그래서 오늘은 바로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가 어제 나와서 진짜 할 건데, 데드스페이스라는 게임을 저도 알고는 있었어요. 좀 기괴한 게임이잖아요. 항상 해보고 싶었는데 진짜 컴퓨터가 안 좋았어요.
너의 집 컴퓨터 무슨 애니악이었어?
엄청 구렸지. 펜티엄 쓰리인가 포인가? 나 그런 컴퓨터였어. 흥... 몰컴할 때 개 거슬리는 그거.
컴퓨터 무슨 진공관도 아니고
막 새벽에 컴퓨터 하고 싶은데 몰래 아씨 엄마한테 걸리면 안 되는데. 우 <coughs> 이가 그래서 쓰리디를 할 수가 없었어 진짜.
저 언제적 컴이야.
그래서 아무튼 제가 쓰리디 게임을 제 취향은 아니었거든요. 왜냐면 지금도 안 좋아하잖아요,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그쵸?
그런데 데드스페이스만큼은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게 온게임넷 같은 데서 막 데드스페이스를 막 보여주는데 되게 재밌는 거야. 엄청 센세이션 했어요. 센세이션.
우주 공간에서 다가오는 알아볼 수 없는 공포와 싸운다는 그 컨셉이라는 게 정말 인간의 본질적인 공포를 건드는 거거든요.
아,
얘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데드스페이스 let's go.
레스톤! 어.
오늘은 새벽 감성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이게 테크토닉 아니야?
와, 데드스페이스 신작.
오, 오, 데드스페이스.
오, 야, 좀
영화 보는 것 같다.
연출이 장난 아니다 근데.
퀄리티가 진짜 영화 같아.
장비를 정지합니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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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뭔데, 뭔데, 뭔데. 오,
어, 정, 정지가 안 돼.
여러분들 이게 바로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아시겠어요? 여러 명의 생명을 이렇게 뺏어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죠. 보안팀 따라가기.
자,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주차 제대로 했네.
불 주차 잘했네. 어, 뭐지? 오, 신기해.
오, 이야기 맞아 맞아.
오,
길 따라가는 거 잃지 말라고 이런 시스템도 있긴 있었어.
오, 개쩐다. 열어. 친절,
야, 아니 근데 진짜 이거 편하긴 하다.
친절 그 자체. 뭐야, 나 못 나가?
아, 갇혔네 주인공이. 어, 아, 여기서부터 등장한다.
어, 뭐야? 어! 오메! 오, 가붓홍 등장! 오, 씨, 뭐야? 나 가래. 런런런런런런런런런. 어?
와, 야, 근데 연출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아, 쫄려. 어! 어! 어떡해! 와, 다행이다.
와,
찢어버리고. 다 죽었겠죠, 아무래도?
오, 그렇겠죠 아무래도.
깔끔한데? 저거 안으로 들어와서. 어, 뭐야?
와,
와, 아이작 근데 되게 침착하다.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와, 상남자.
와,
무기야, 무기? 자, 플라즈마 커터. 이건 발로 밟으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라이더 커터. 아니 그 크레딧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아니 원 좀 해봤는데 공략하면 안 되는 겁니까?
왜 공략하는 척 하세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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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그냥, 그냥 패면 안 돼 이렇게?
쏴, 쏴, 쏴.
플라즈마 커터로? 제노사이드 커터. 제노사이드 커터. 제노사이드 커터.
가면라이더 자비 마냥 그냥 주먹으로 때려버리네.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머가리를 그냥 어?
오, 일단은 없는 것 같아요.
더 있어? 아니 또 죽어버리셨네.
일단 가봅시다. 어,
뭐 약간 스자쿠 마냥 그 <laughs> 밟아보면은 뭐 나오나?
바로 필라테스 때려버리고.
필라테스 부셔버렸는데요 제가? 어 맞다. 아 쟤네 살았네?
야, 명줄 한번 길다. 어?
그래? 알았어. 내가 해볼게. 자, 그래서 그럼 가붓홍 씨가 한번 해보죠.
오케이.
오 가붓홍. 가붓홍이 게임하는 거 신선한데요?
바로 미친 새끼 이 네크로모프 한번 등장해보세요. 한번.
제발 네크로모프한테 털려라.
아, 여기 세이브 스테이션.
오 개꿀.
어,
아 그래 여기부터 너가 다음 것까지 하고 세이브 할 때마다 내가 잡으면 되겠다.
예. 아우 그냥, 아우 그냥 님들 바로 그냥 주먹으로 때려주고, 그 다음에 밟아서 그냥 바로 이제 먹어줍니다.
오. <laughs> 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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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타이저. 오 깔끔한데? 아, 뭐야 계속 폭탄 터뜨려. 아니
아니, 나 <laughs> 밟은 거야 그냥.
너 피 지금 한 칸 남았잖아.
어, 그렇네?
<laughs> 아니
아니 뭘 했다고 뭐 빨간 피냐?
아니 땅바닥에 있는 폭탄 터졌다고.
일단은 어 아구가 깨지 못하도록 빨피를 만든 다음에 저장을 해놓겠습니다 제가.
아니 개 패고 싶네.
자, 한번 해보세요.
여기 왔던 곳이잖아.
어, 그 왔던 곳이구나. 아, 이게
방금 노란 상자 뭐 안 부셨대요. 아 요거? 요거 안 부서질 것 같은데? 아 발 아파.
아, 아.
아, 아 발전기잖아 이거. <laughs> 아니, 아니 군나라 발전기 말고 당연히 아프지.
아, 발전기.
상식적으로 위급상황인디 챙길 건 챙겨야지.
그래.
아니 무슨 군대도 아니고 발목 염좌 생기게 하려고 이거 밟으라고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부러 나 밟으라고 한 거야. 부조리 당했네 나.
어.
오, 야, 캐리어 세웠어.
어, 멋있다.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개간지인데?
이거 그거 아니야. 밟아서 이렇게 세우는 거 아니야.
뭐야?
야, 무슨 자진모리로 문이 닫혔다 하고 있어.
<laughs> 오 뭐야? 오 저기 끼면은 죽겠는데?
일단 가죠. 어차피 제가.
뭘 가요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야.
아!
아, 이거네, 이거.
오 쫄어. 우와. 아 오! 오 hyper clock up.
오, 야. 야, 이거 근데 내가 아니라 문이 clock up 되는 거잖아.
<laughs> 오, 오, 뭐야?
아, 야.
그래 뭐냐? 오 뭐야?
뭐야, 야.
<laughs> 아니 갑자기
아, 깜짝이야, 이 개. 이 미친 새끼가 그냥, 어? 아우, 꺼져, 그냥, 어?
아니 되게 착하게 다가왔는데 <laughs> 큐이 마냥 옆에 왔는데 왜?
이 네크로 키위.
그냥 이러 이러고 왔을 뿐인데 왜 죽여버리냐 너?
아니, 열받잖아. 지가 무슨 에이오에이야? 뭐, 슬금슬금 다가와. 뭐. 아, 저 그림자 보고 깜짝 놀랐네.
어, 왜 이렇게 달려와! 진격의 거인 마냥. 리바이한테 가이, 가이 같은 새끼야. 어?
아, 이 새끼 게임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음, 좋아. 이거 재밌다 이거.
한번 봅시다 한번.
아, 친구들이네.
그럼 쟤네들만 뭐 타고 피신하는 거야, 이 미친 새끼들? 그럼 나는 어 바로 버려졌고.
그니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열받게 하네 진짜. 뭐야?
제거 안 해?
비품실에서 뭐 좀 챙기고.
<laughs> 아니, 그냥 무시해버리네.
쟤도 나 무시하는데 그럼 나도 무시해야지. 어, 뭐야? 뭐야 이 새끼야? 어? 넌 뭐야? 인사라도 해, 이 미친 새끼야. 어? 인사라도 해, 인사. 어? 무서운 게 아니라 열받아 막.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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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심형마냥 터져버렸네 그냥. 이 집에 못 가네 그럼? 여기 온다 온다 온다. 기어오는 혼돈 야르코짱 온다.
한치 피차드?
오! 저것도 저것도. 오,
아니 왜 나르코가 몇 명이야? 뭐야, 쿠우코야?
야르코가 너무 많이 오는데? 사이좋게 죽여버렸네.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프로토스 캠페인 맵에 있는 거?
테사다르 아니야 이거?
뭐가 있는데?
반다콤 테사다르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카카로트잖아 이거. 이거 드래곤볼에서 카카로트 회복할 때 그거 백만 스분 하나 하기 전 아니야 이거.
저거? 어. 그니까.
으, 애기 애기 애기.
어우 씨.
너 쟤 왜 너한테 무빙 치냐?
야, 서로 서로 눈치 싸움.
<laughs>
어? 삐삐삐 이거 근데 거의?
와, 이거 뭐냐?
뭐야 이거 뭐 자판기네 여기. 야 상쾌한 존나 많네 여기.
자판기네. <laughs>
왜 복지 장난 아니야 여기. 야, 어.
그니까 네크로포들 이거 심장 하나씩 꺼내 먹는 거 아니야?
오, 야 스토어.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있었네.
그렇지. 찾았다 스토어. 스토어 업그레이드.
변신! 음, 신. 돈!
<laughs> 야, 개간지다.
고로검 용서하지 않겠다! 가면라이더! 블랙!
와, 안 멋있는데? 별로 그렇게 바뀐 게 없는데?
진짜네? 그냥
아니, 사천 원밖에 안 남았네.
변신을 하지 말까 그랬나? 괜히 변신했다가 변신 돼버렸네.
뭐야? 사람이야? 구경하자 구경. 진짜 사람인데 얘는? 와,
와.
왜, 왜 그런 거지? 왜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저 감염되면은 뭐 뇌에도 뭐 이상이 생기는 것 같아. 왜냐면 곤충 중에도 막 연가시 같은 거 있으면은 물론.
그니까 어, 어 너도 그럼 여기
그럼 내가 연가시에 뭐 감염됐다는 소리야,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 새끼 집이 마커한테 당했나? 이게 여기 선장인가봐.
어, 뭐야, 여기 뒤에. 매트리스 마냥 뭐, 뭐 꼽혀있네?
옷, 옷, 옷. 뭐야?
오, 야, 뭐야, 가오리 뭐야, 이거 호.
야야야야, 보스다, 보스다.
가오리 이거 뭐야?
아, 쟤가 좀 중보스인가봐, 중보스. 오, 뭐야? 드디어 왔나? 오메. 야, 너 총알 없잖아. 이길 수 있겠어? 뭐야, 얘도 감염됐네? 아, 쟤가 감염의 원인인가?
아, 그렇네. 저 뭐 찔리면 감염되나 보다.
오! 와, 씨, 술을 얼마나 먹은 거야?
와, 씨.
상쾌한 빨리 가져와. 아, 쟤가 감염시켜버리네. 오, 나이스?
아니, 가오리 사라졌는데? 잠깐만 있어봐.
가오리 여기. 가오리 바깥에 있어. 가오리가 계속 만들잖아, 잡목. 망했는데, 이제. <laughs>
아, 진짜 망했는데? 아니, 변신하는데 쓰지 말걸. 아, 씨, 큰일 났네.
또 들어왔는데?
아니, 몇 개를 만드는 거야? 아니, 총알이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싸워야 돼.
꺼져, 이 새끼야, 어? 꺼져, 꺼져, 꺼져.
대체 길이 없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뭐야?
뭐야?
무중력? 뭐야?
무중력이다. 제트 누르면 뜰 수 있어.
락업.
아, 챕터가 끝났네. 이렇게 하면 우리 영원히 해야 돼, 이 게임. <laughs> 다음화 궁금하게 만들어놨네.
중독성 있게 만들어놨어. 아니,
게임을 못 끄게 만들어놨어.
라이더 착지.
오, 소리가 왜 안 들려? 아, 산소가 없어, 산소.
어,
오, 원래 근데 총 잘 쏘는 방법? 숨을 멈추는 거거든요?
오, 근데 그건 맞아.
지금 숨을 멈추고 쏘고 있어요. 산소를 그냥 없애버리면서.
아니, 산소 없어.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아니, 총 쏠 때만 숨 멈추라고. 아니.
아니, 어디야? 어디야, 어디?
근데 너 총 쏠 때 죽을 때까지 숨 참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세상에.
아니, 죽었잖아. 와, 개답 없네, 가붓홍. 총 쏠 때 이러고 쏘냐?
님들 산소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예?
와, 여기 조명이 있네. 엔딩 보라고. 이제 우리, 아니, 우리 조명 킵시다, 다시.
스포트라이트를 딱 켜주네. 오케이.
아니, 아이작이 돼버렸네, 가붓홍이. <laughs> 아부통이 돼버렸네.
어, 탄환이 없네?
그래서 죽었잖아. <laughs> 아, 이거 개웃기네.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오늘 데드스페이스 어제 출시한 게임인데 오늘 한번 리메이크를 즐겨봤는데요. 지금 거의 한 세네 시간 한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게 했고 여러분들도 이거 데드스페이스 명작이니까 엔딩까지 보고 싶으면 찾아보시거나 직접 플레이해보시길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데드스페이스 실황은 이만 여기까지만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도.